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 야외 촬영을 나왔습니다. 역시 3월이 되니까 야외에 나올 맛이 납니다. 어저께인가요? 이제 비가 계속 내리고 했었었는데 비가 그치고 나니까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벚꽃도 피고 개나리도 피고 드디어 이제 봄나들이 철이 됩니다. 여러분들 준비하시는 봄나들이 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차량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차량은 바로 K9 1세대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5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16개의 큐브 램프가 들어가 있는 지능형 헤드램프, 이 당시에 최첨단, 지금도 사실상 지능형 헤드램프가 잘 들어가기 어려운데 여기 보시면 원래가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죠. 이게 저녁에 봐야 이 차량의 어떤 진가를 알 수가 있는데 아침이라 잘 안 보여서 요게 데일라이트랑 요거 흰색 등 이게 딱 앞에 안개등까지 딱 나오잖아요. 정말 이쁩니다. 진짜 여러분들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이게 근데 이게 가격이 착해. <laughs> 가격이 착해. 예. 그리고 이제 휠만 보시더라도 자 보세요. 플라워 휠과 여기가 이게 살짝 이제 블랙인가요? 이렇게 그레이 색상으로 들어가 있고, 요거 보시면 얘가 이제 알로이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 크롬인데 요것만 딱 보시더라도 딱 느낌 오지 않습니까? 이뻐요. 차가 지금 봐도 이뻐요. 타이어는 여러분들 거의 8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뻐요. 요거 이렇게 그 사이드 미러 이쪽으로 해서 요거 나오는 요 라인도 너무 이쁘고 차가 진짜 잘 만든 모델이에요. 뒷타이어도 엄청 많이 남았네요. 아, all season 타이어입니다. 사계절용 타이어고요. 돈 좀 썼다는 거죠. 요거 all season 타이어 4짝 하는데 alignment 잡으면 거의 100만원 하니까. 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트렁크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이 차량은 지금 현재 뒤쪽에 교환이 들어가 있어요. 교환 판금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 제가 봐드릴게요. 지금 교환이 아니고 판금이군요. 여기군요. 여기에 판금, 도어는 단순 교환. 와, 제가 순간적으로 <laughs> 몰랐어. 저도 몰랐어요. 맨 처음에 백판이었나? 그런데 와, 제가 모를 만큼 그냥 완벽한데? 여기거든요. 여기. 야, 전혀 모르겠는데? 신기하다. 제가 몰랐어요. 이게 원래 제가 대충 딱 보면은 단차 보고 이게 도색 보고 이렇게 딱 하면 제가 좀 티가 나가지고 제가 또 알아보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여기 보시면 얘는 바로 티가 나잖아요. 색깔이 다르잖아요. 이 색깔이 다르죠. 그럼 바로 티가 딱 나는데, 저거 티가 안 났네. 와, 신기하네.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걸로 인해서 금액이 대폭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뒷자리를 한번 볼까요? 뒷자리를 보게 되면 안쪽에는 이렇게, 안쪽 너무 좋은데? 와, 이거, 우와, 뭐지?
<laughs> 아, 야, 이거, 아, 포인트 이거 하는 거, 이게 돈은 많이 안 들어가는데, 우와, 이거 공산당인가요? <laughs> 공산당, 노스 코리아? 북한? 러시아는 아니죠. 예, 사회주의. 아무튼 그렇습니다. 와, 레드라니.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되게 이쁘지 않나요? 야, 이거 하나인데도 이렇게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좀 다릅니다. 뭔가 느낌이. 뒤쪽에는 이제 열선, walk-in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허리, 요게 또 이 뒷자리에 또 꿀입니다. 뭐냐면은 이쪽으로 이제 안쪽에 허리 쪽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위로 아래로. 요거 되게 이 1세대가 진짜 완성도가 너무너무 높고 정말 잘 만들었어요. 이거 정말 잘 만들었고 열선만 있고요. 그리고 독립 제어가 당연히 가능한 프로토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온도 조절과 풍향 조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추워 그러면 꺼버리면 돼요. 이렇게 꾹 눌러서 꺼면 되고, 안쪽에는 와, 이거 너무 깨끗한 거 아니야? 여기 원래 좀 더럽거든요. 이런 쪽이 스키수나 이런 쪽 라인. 와, 엄청 깨끗하네. 아, 놀랍습니다. 차가 항상 기대를 하지 않고 오면은 차가 예, 좋아요. <laughs> 기대를 하고 오면 차가 안 좋은 것 같아. 실내 한번 볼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자, 실내 등, 하이패스, 이쪽에서는 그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조향 연동, 그 다음에 직각 주차, 평행 주차, top view가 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주차 보조 어시스트도 들어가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당연히 기본적으로 지원되면서 공기청정 기능, 예, 공기청정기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멀티미디어 버튼과 유보 오토 케어 시스템 들어갔네요. 요 정도면은 뭐 일단 그 전부터 차량 관리를 했다라는 거죠. 이건 뭘까요? 요거는 컵홀더인데 이거는 핵미사일 이렇게 나오는 건가? <laughs> 이거 뭘까? 왜 자석이 있지? 아, 여기는 뭐 하나 거치해 놓으셨던 것 같아요. 전자기어보, 전자 오토파킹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카메라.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까요? 카메라를 보시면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전방 카메라도 되게 잘 나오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바로바로 뜹니다. 아, 그리고 이게 후방을 누르면 이쪽에서 이제 조향 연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내가 이제 밑으로 했을 때 사이드 미러가 안으로 내려지고요. 여기 보시면은 사각지대 후측방 경보도 들어가 있습니다. 우와, 후측방 전동 헤드업, 헤드업도 들어갔구나. 아, 열선 통풍에 요것도 다 들어갔네요. 운전자 주의경보. 이거 생각보다 차가 좋은 게 많네요. 오토 윈도우가 전자석으로 원터치로 이렇게 한 번만 누르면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오, 생각보다 차선 이탈도 있네요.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 차선 이탈, 여기 차선 이탈, 그리고 이거 햅틱 타입의 그 이제 볼륨 버튼과 핸즈프리 기능, 이쪽에서는 크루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와, 이거 차, 이거 좀 맞는데요?
여러분들 이 차량의 지금 금액이 870만 원입니다. 15만 킬로 주행한 모델이고요. 옆에 외판은 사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판금 교환이니까 그건 너무 판금이잖아요. 그냥 어차피 저게 후판금으로도 많이 들어가요. 이제 저희가 거기 기스가 나면 판 처리를 하게 되면 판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는 차량이고, 이 차량 노블레스에 870이면 여러분들 미세누유 누수도 없고 헤드업에다 후측방에다가 이 정도면 여러분들 충분히 870만 원에 가성비 있게 구입하실 수 있는 좋은 모델입니다. 한번 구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 영상 관련해서 많은 것들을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고, 이렇게 요거 한번 마지막 보여드리면서 끝낼게요. 요게 이제 여러분들 다른 가지고 계신 차량들 중에서도 이렇게 하나만 좀 포인트로 놓으셔도 이쁠 것 같아요. 그쵸? 이쁘죠? 요거 하나. 사실 여기다 염색이나 뭐 이렇게 좀 그 커버나 이런 걸 하면 더 이쁘겠지만 뭐 요 정도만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포인트로 이쁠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